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론을 시켜서 지팡이로 하수를 쳐서 하수와 모든 물이 피가 되게 하라고 하셨어요. 모세는 동생이지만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명령하였고, 아론은 형이지만 그 아론을 받아서 명령을 받아서 수행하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형과 아우의 위치가 바뀐 거죠. 아론이 할 일은 아론이 하고 모세가 할 일은 모세가 해야 됩니다. 아론이 형이라고 하여 모세가 자기들에게 자기의 일을 시킨 걸 불쾌하게 생각하고 불순종하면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결과가 되고 하나님의 일에 손해를 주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는 형과 동생의 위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권력과 권력의 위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돈이 있고 돈이 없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생으로 하여금 형을 시키도록 하는 위치에 세웠으면은 동생이 시켜도 하나님께서는 시킨 줄 알고 단 마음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목사가 시켜도 같은 목사라고 생각하지 말고 목사의 직분에 따라 움직일 때 하나님은 질서를 보시고 서로 간에 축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질서를 지키고 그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시작되는 것이죠. 또 순종할 때 자기 마음에 맞는 것만 하지 말고 자기 마음에 맞지 않는 일도 잘 순종하며 쉬운 것만 순종하지 않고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잘 순종해야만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어떤 계기가 되는데 죽으러 갈 길이 있어. 저 부끄러운 일이 있어요. 그러나 부끄러운 일을 테스트하고 이겨나갔을 때는 그 부끄러움과 테스트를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은 다른 축복을 주시고 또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재판을 할 때도 그래요. 서로 재판을 하다 보면 많은 어려움과 상대를 공격하고 또 당신의 모든 것을 허름을 부끄러움을 드러낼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축복을 받기 위해서나 어떤 경로의 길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런 걸 다 이끌어 나가고 아마 견뎌나가야 될 것입니다. 지금 현재도 많은 그 정치인들이 자기의 권력을 잡고 부끄러움을 숨기고 숨기고 할 때는 지속적으로 그 부끄러움이 숨겨서 결국적으로 승리한 것 같지만 마지막에는 파장되는 거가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사람은 부끄러움을 나타나고 부끄러움을 보이고 잘못을 시인할 때 더욱더 능력자가 되고 더욱더 마지막까지 사명 감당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개인도 그래요. 나의 치부를 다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치부를 드러내고 나면은 그 이상의 드러낼 건 없습니다. 그 이상의 드러낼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마음이 더 떳떳합니다. 치부를 본 사람보다는 드러낸 사람이 부끄럽지만은 본 사람이 나중에 부끄러움을 나타낼 때가 있을 거예요. 왜? 자기는 남을 치부를 드러내고 공격했지만은 치부를 들어서 보인 사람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오히려 마음이 떳떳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커버하고 공격하려는 그들에게는 오히려 그 치부를 드러낸 사람보다는 강제성을 가지고 그 치부를 드러낸 그 사건의 결말으로 본인들이 괴로워할 것입니다. 요즘 정치 세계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로 하여금 지팡이를 들고 손을 향해 바다 위로 내밀어 바다를 갈라지게 하라고 명령했어요. 출애굽기 14장 16절에 보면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으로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육지로 행하리라. 이 지팡이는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입니다. 내어 밀라는 것은 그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의 능력을 쓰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신뢰해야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면은 홍해 바다와 같은 난관이라도 갈라서 형통한 길을 열어 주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홍해 바다와 같은 난관이 닥쳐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만능으로 형통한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 만능으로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위대한 하나님을 우리 생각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인간의 생각을 초월하십니다. 사람의 생각, 나의 생각, 환경의 생각을 다 초월하시죠. 로마서 8장 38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어난 장래일이나 다 능력이나. 우리는 사망, 생명, 천사, 권세들, 현재 일어난 장래일까지도 우리는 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출애굽기 9장 16절엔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세우신 건 비록 돌아가시고 3일 만에 죽으셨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을 예수한테 보이고 하나님의 이름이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예수님을 나타나게 되는 그 가장 능력 있는 사역입니다. 또 두 번째 위대하신 하나님은 자연법칙을 초월하시기도 합니다. 자연법칙을. 갈라디아 3장 5절 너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나 듣고 믿음에서나.
우리는 명령을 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말씀이 율법과 행위에 듣고 믿음에서 우리가 나타납니다. 우리는 율법, 믿음, 그러나 율법보다 더 강한 믿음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를 신뢰할 때만이 그 능력이 나타나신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실패를 봤어요. 부끄러움을 당했어요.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은 실패와 부끄러움 속에 우리를 시험하고 인내하고 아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분명히 신뢰하시고 나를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지지 않게 할 것이다. 부끄러움 속에 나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아픔 있는 분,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함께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잠언서 31장에는 능력과 존귀의 기로 옷을 입 삼고 후일을 삼으며, 능력과 존귀자로 옷을 삼고 후일을 생각하며 웃어. 미래가 있지 않습니까? 믿는 자들은요. 능력에 존귀한 옷이 있지 않습니까? 세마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비록 우리가 입는 옷은 사람의 능력으로 돈으로는 살 수 있지만은 주님이 주신 세마포 옷은 믿음이 없이는 입을 수가 없어요. 비록 인간이 준 옷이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옷을 바꿔 입을 때 그 능력이 나고 앞으로의 웃음과 소망이 넘치는 여러분이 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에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계획과 작정하에 나타나셔요. 계획과 작정하에. 그냥 사람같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게 순서적으로 계획과 작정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2절에는 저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저에게 순복하리라. 연약한 것 같죠? 하나님은 우리가 순복할 때 능력과 권세와 능력들이 믿는 자들에게 순복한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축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우리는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음이 갑니까? 여호와를 신뢰하라. 여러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미가서 마태복음 5장 4절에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요. 말이 됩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애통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애통하는 자에게. 여러분 우리가 애통하는 마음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애통하는 우리가 능멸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애통하는 비웃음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분명히 우리는 복이 있는데 그들이 위로와 축복을 받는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상대가요, 보면 있어요.
우리가 사람을 때리고 싶을 충동이 있지 않습니까? 미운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미국 사람들은 때리고 싶은 놈을 때린대. 내가 저놈을 때리고 싶다 그러면 때리고 싶은 놈을 탁 때려버리는 거야. 우리도 때리고 싶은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보통 사람들, 외국인 지역별로 사람들이 조금 틀린 것 같아요. 미국 사람은 때리고 싶은 놈을 때리는데 영국 사람은 미국이 때린 놈을 때린대요. 그것도 지혜로운 것 같죠? 힘 있는 사람이 때려놓으면 죽사발 났자서 그때 한번 때리면은 맞는 사람한테는 진짜 비굴한 것 같지만 때리는 사람은 힘이 센 놈을 때려서 그 다음에 폭격하면은 자기가 다 승리한 것 같지 않습니까? 아주 비겁인지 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러시아 사람은 자신을 욕할 놈을 때린다. 자신을 피해준 사람, 욕한 놈을 때리는 거예요. 뭐 정당방위겠죠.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을 때리려고 하는 놈을 먼저 선제 공격하여 때린대. 이스라엘 민족이 성격적으로 틀리는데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이 그럴까 생각하지만 일단은 생각까지 앞질러 있다는 것. 공격을 당하고 미리 피해를 보지 않는 것이죠. 아마 사단의 마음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맞으면 미국이 때리도록 일러요. 고에 바쳐. 아들이 아버지한테 일러듯이, 아빠 쟤가 날 때렸어 아버지가 일러듯이 아마 일본은 자기 힘으로 맞서서 경비와 손해와 물질을 손해보고 싶지 않겠죠. 아버지의 능력을 인정하는 거, 믿는 거예요. 그걸 미국으로 이제 사용하는 것이죠. 또 중국 사람은 누가 때리면 강렬하게 항의만 한다. 항의는 하지만은 뭐 이거는 큰 항의는 뭐 보통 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항의가 큰 뭐 맥을 이루는 건 아니겠죠. 항의는 할 수 있고 시끄럽기만 하는 거겠네. 북한은 누구에게든지 맞으면 한국을 때린다. 아, 공격형의 북한을 맞으면 한국을 때려. 아, 지금 보니까 맞는 말 같죠. 한국을 엄청나게 때리죠, 사실은. 러시아에 맞아도 한국 치고, 미국에도 맞아도 한국 치고, 일본에 맞아도 한국 치고, 그 다음에 중국에서 맞아도 한국을 치고, 그렇게 하고 있죠. 한국을 때린다. 아, 맞는 거 맞습니다. 시대적인 말이 참 맞네요. 한국 사람은 그럼 어떻게 할까요? 북한에게 맞아도 안 맞는다고 거짓말을 해. 아, 맞네. 넘어져도 생긴 상처라고 우깁니다. 북한을 공격하지 않죠. 때린 놈에게 쌀과 돈을 갖다 바치는가. 날 봐달라고. 어디가 강항성인지 정말 알지 못해. 예. 그 다음에 천지사방에 저 사람은 무지 착한 사람이라고 제 눈에 선전하며 다닌다. 이게 한국 사람 심리래. 왜 북한한테는 그렇게 하는지 알지 못하겠어요. 알지 못하겠어요.
북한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사람, 한국의 정부, 한국의 대통령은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나라 정부의 권력자들이 북한을 믿고 북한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러나 엄청나게 북한의 매를 맞습니다. 당합니다. 그럼에도 돈을 주고 아부하고 자기한테 공격을 때리는 쌀과 돈까지 바치고 천지사방에 이 세계 저 세계 다니면서 김정은은 착한 사람이다 그러면서 제 돈 내고 선전하며 우리나라의 국가를 낭비하며 우리나라 국민들이 다 코로나 죽어도 그들을 다 받아들여 그들한테 우선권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가장 연약한 권력을 가진 사람, 가장 비겁한 사람은 자기 식구를 인정하지 않고 남의 식구를 끌어서 자기 편을 만들며 현재 자기 식구를 죽이려고 하는, 연약하게 하는 그런 사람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현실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정부가 상당히 빈약한 건지 비굴한 건지 한국 사람의 머리를 당연해지고 역이용해서 그거를 그쪽으로 하는 건지 알 수 없는 전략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전략에 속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세는요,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이 하숫가로 가라고 했을 때 하숫가에 가서 권력인 바로를 만납니다. 그래서 모세가 바로 왕을 왕궁 직접 찾아가서 만나고자 하면 만나기 어려울지 모르기 때문에 하숫가에 나가서 있다가 바로 왕이 하숫가로 나오는 것을 만납니다. 이것이 하나의 역사예요. 우리가 꼭 청와대에 가서 대통령 만납니까? 일반 길거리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하에 우리는 만남을 주선하도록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연히 하수르나 모세를 만나게 되었지만은 이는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이루어진 것입니다. 모든 것 하나님께 예정하신 데 이루어지시는데, 그러므로 순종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신뢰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저는 확실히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만일 모세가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고 스스로 계획하여 이 일을 이루려고 했다면 바로 왕을 만날 수가 없었을 것이고 또 바로 왕이 만나주지도 않을 것이죠. 우리가 어떤 사건 속에서 누구를 만났을 때 분명히 좋든 나쁜 간에 만남은 하나님이 주신 하나의 은혜와 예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시면은, 생각하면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어제도 아픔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예정해 주신 속에서 만남을 주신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도록 하신 것을 내 능력으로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지팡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신뢰 지팡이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행하며 너 혼자 가지 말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라는 뜻으로 우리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바로왕을 만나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보냈다는 것과 바로왕이 하나님의 거역한 일을 전해주고 또 하나님께서 강물이 피가 되게 하는 재앙을 내리시겠다고 하신 말씀, 우리 출애굽기 16, 18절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전해주셨습니다. 미리 잘 가르쳐주고 말해주어야 일이 성취될 때 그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줄 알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신 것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이나 일을 당하기 전에 가르쳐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제3일에 부활하신 것을 제자들에게 미리 여러 번 말씀해 주신 사건을 알 수 있습니다. 완강한 바로 왕에게도 전해줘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지 않고 완강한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줘야 되는 거죠. 바로 왕이 말을 들을 때는 믿지 않지만 그 일이 이루어질 때에는 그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나 성도들에게 먼저 성경 말씀을 잘 가르쳐주어 순종할 때 복받는 것과 순종할 때 불순종할 때 하나님께 징계하신 것을 가르쳐 주어야만이 그가 잘못하여 하나님께 징계받을 때 깨닫고 회개하며 바로 설 수가 있습니다. 어제 한 사건을 보기만 해도 정말로 돈 있다고 좀 치부하는 그들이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마음과 상처를 받은 그 사람은 오히려 전도를 하지 못함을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하나님의 마음을 있습니다. 내 몸이 희생될 때도 하나님을 믿게 하는 그 아름다운 마음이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러고 하나님의 그녀를, 그 사람을, 그분을 통해서 분명히 역사하시는데 그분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만큼 신뢰 축복을 다른 데서도 이루어주고 하나님 이끌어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상처를 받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 속에 우리는 위로를 받고 상처 속에 서로 확인하고 상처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할 때가 있습니다. 부모가 아이들에게 매를 때릴 때도 미리 잘못한 것을 잘 말해준 다음에 그 아이에게 매를 대해야만이 오해하거나 반항심을 품지 않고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맙니다. 그 상처를 받은 그 사람은 또 사람에게 위로를 받았습니다. 위로를 받고 재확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 사랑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가 상처받고 상처받을 때 예수님 우리에게 오셔서 내 아들아 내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상처를 회복하고 아껴주시고 그 다음에 이끌어주시는 그 축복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아론을 시켜서 지팡이로 하수를 쳐서 하수와 모든 물이 피가 되게 하라고 말씀하신 사건을 출애굽기 7장 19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동생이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명령하였고 아론은 형이지만 그 명령을 받아서 수행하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아론의 할 일은 아론이 하고 모세가 할 일은 모세가 해야 됩니다. 우린 각자의 할 일이 있습니다. 그 할 일을 우리가 연합해 일을 할 때 우리는 공동체가 살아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론이 형이라고 하여 모세에게 자기에게 일을 시킬 때 불쾌하다고 생각하고 불순종하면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결과가 됩니다. 하나님의 일에 손해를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형과 동생의 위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생으로 하여금 형을 시키도록 하는 위치에 세웠으면은 동생이 시켜도 하나님께서 시킨 줄 알고 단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순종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또 순종할 때 자기 마음에 맞는 것만 하지 말고 자기 마음에 맞지 않는 일에도 잘 순종하여 쉬운 것만 순종하지 말고 아무리 어려운 일에도 잘 순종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에 우리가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어제 아픔도 여러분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아픔도 여러분 치료해 주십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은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지팡이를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지팡이를 들고 밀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팡이 말씀을 우리가 사용하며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와 찬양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그곳에서, 그 마음속에서, 그 현장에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사랑 안에 주 사랑 안에 살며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주여 아버지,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